Nice to see you! 오직 CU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는 그 핫하고 핫한 아이스크림을 드디어 나도 구해왔다. 맛이 어떤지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엄마후티비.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귀한 아이스크림을 찾아왔어요. 짠! 오늘은 이거 먹어볼 거예요. 이게 명품 아이스크림, 청담동 아이스크림, 입술 아이스크림이라고 되게 유명하대요. 근데 오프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뭐 인터넷으로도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오프라인에는 CU 편의점에서 절반도 안 되는 매장에서 어렵게 어렵게 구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허니버터칩처럼 재고가 많이 없어서 희귀하고 품절 대란을 일으키는 거니까 잘 찾아보셔야 돼요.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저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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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구했어요. 두 가지 맛인데 hot pink salted milk. 이게 단짠단짠의 맛이 느껴진다고 하는데 안에 정말 가득 차 있고 초콜릿이 두꺼워요. 자기야, 오늘 우리 집에서 입술 먹고 갈래? <laughs> 정말 우유의 부드러움, 은은하면서 달콤함, 근데 거기서 느껴지는 초코. 진짜 단짠 단짠 좀 귀엽게 퐁당퐁당하는 느낌이에요. 초코도 그냥 막 무식하게 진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뭔가 고급스럽고 과하지 않은 초코예요. 그런데 단맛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해주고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뭔가 난 분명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데 왜 끼니를 해결하는 느낌이 들까요? <laughs> 이거 먹으니까 첫 키스의 추억이 떠올라요. 첫 키스. 첫 키스 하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첫 키스 하면 막 종소리 들리고 머릿속에서 막 종소리 들리고 막 아. 근데 정말 저는 종소리를 들었거든요. 근데 숨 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되게 너무 떨려가지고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거든요. 사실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첫 키스는 아니. <laughs> 근데 저는 되게 특이하게 변태인가 봐요. 내 남자가 했던 스킨십들이 너무 궁금해. <laughs> 그래서 막 괜히 그 난처한 얼굴, 그 귀여운 모습을 보기 위해서 가끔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좋았어? 어떻게 했어? 막 이렇게 가끔 유도신문을 합니다. 하지만 내 얘기는 안 해줘. <laughs> 아무튼 근데 귀여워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가장 풋풋할 때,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귀여운 나이에, 가장 혈기왕성한 나이에 누구를 사랑했고 누구를 어떻게 두근두근 거렸고 어떻게 첫 키스를 했고 이런 떨림, 설렘, 그 서투른 모습들까지 너무 궁금하고 막 상상하면 귀엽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더 일찍 만났으면 더 좋았겠다. 그 20대의 풋풋함, 그 20대의 떨림 이런 거 다 내 거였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 그러면서 꼬치꼬치 캐물어서 들으면서 아쉽다, 내 건데. <laughs> 막 이런 거죠. 괜히 놀리기. 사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내 거니까, 내 남자니까, 내가 이겼으니까. 그래서 사실 과거에 연연해 하지 않는데 그냥 장난으로 괴롭히고 싶어가지고 그러는 거죠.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말로만, 친구들한테 말로만 들었던 영화 속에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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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뭐 히읗까지 그려라 말로만 듣다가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너무나 좋아하던 그녀와 그와 단둘이 입을 맞추는 그날, 그날의 그 두근거림, 그 퐁당퐁당 그런 설렘이 있는 그런 맛이에요.
짜잔! 오빠, 오늘 입술 먹고 갈래? 자, 두 번째 입술입니다. 이거는 The Heart of Darkness. Dark, dark. 어둠 속에서 여보와 나와 단둘이. <laughs> 자, 먹어볼게요. 이거는 아까보다 좀 진하죠? 진해요. 입술도 진해. 그리고 농도도 진해. 먹어보면 역시 장난 아니야. 진해, 진해. 아까는 첫사랑의 설렘, 풋풋한 키스, 막 귀엽고 설레고 콩닥콩닥하다면 요건 진해요. 딥 키스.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어머, 입술 달아 없어지겠어. 너무 진해. 아니, 안에 초코가 와, 깊은 단맛, 진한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좋아할 거예요. 와, 이게 고급스러운 진한 맛. 제가 남편을 오랫동안 지켜보다가 거의 한 6개월 동안 봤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도저히 내 마음을 못 숨기겠어. 너무 좋아. 근데 그 사람도 내가 싫은 것 같지 않아. 묘한 그런 썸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구절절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5장을 썼어요. 그래서 줬어요. 내 앞에서 손 보이지 마라. 손 잡고 싶다. 내 앞에서 뒤돌지 마라. 달려가서 껴안고 싶다. 좀 이런 식으로 구구절절 썼어요. 그래서 편지를 주니까 그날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그리고 그날 한참을 밤길을 걸었죠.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공원으로, 벤치로 가서 앉아있다가 서로 막 이제 깊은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스킨십 좋아한다고. 그래서 그날 바로 진하게 첫 키스를 했죠.
고백을 받자마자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제가 약간 남편 무릎 위에 앉아있고 남편이 이렇게 약간 앉듯이 이렇게 정열의 키스를 굉장히 뜨거웠던 기억이 납니다. 키스로는 이미 저 멀리. 키스는 엄청 뜨겁게 해놓고 그 다음날부터 갑자기 막 오빠 나 결혼 전까지는 안 돼. <laughs> 아, 왜 자꾸 묻히고 먹어. 아이스크림 키스 해줄 사람도 지금 없단 말이야. 회사 갔잖아. 묻히고 먹지 마. 네, 이렇게 혼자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2개나 먹어치웠습니다. 아, 맛있네요. 사이즈도 굉장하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초코를 좋아하시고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첫 키스의 설렘, 첫 키스의 그 깊고 진했던 그 추억이 떠오르게 되는 귀한 아이스크림이네요. 오늘 뜨겁게 사랑을 원하신다면 아이스크림 딱 들고 오빠 오늘 입술 먹을래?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모두 모두 사랑 가득한 하루 되세요. 안녕!